안녕하십니까. chatgpt 초딩 논어 시간입니다. 초딩도 배우는 논어, 오늘은 8일편 제11장입니다. 8일 제11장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홍문 채지설, 자왈 부지야, 지기설자, 지어 천하야, 기어 시저 사호, 지기장. 어떤 사람이 채제사에 대해서 그 뜻을 물었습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그 뜻을 모르겠다. 그 뜻을 아는 자는 천하를 다스림에 있어서 여기 손에다가 올려놓고 보는 것과 같을 것이다 하시고 자신의 손바닥을 가리키셨다. 무슨 말일까요? 챗GPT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해석했습니다. 홍문 채지설, 자왈 부지야, 기설자, 지어 천하야, 기어 시 저 사호, 지기장. 어떤 사람이 공자님께 채라는 제사에 대해서 왜 중요한가를 물었어요. 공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만약 정말 그 뜻을 정확히 아는 사람이 있다면 마치 자기 손바닥을 펼쳐서 보여주듯 아주 명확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해. 그리고 손바닥을 가리켰어요. 즉 그런 사람은 아직 없구나, 없는 것 같구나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공자님께서 과연 모르고 계셨을까요? 공자님은 채제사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고 대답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공자님은 겉만 번지르한 제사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짜 뜻, 정성과 예의, 진심 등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지요. 그리고 노나라에서는 채제사 예법을 사용할 수 없다고 여겼어요. 채제사는 당시 종주국인 주나라에서 천자가 지내야 하는데 이를 무시하고 제후국인 노나라 군주가 형식만 따라하고 있었던 것을 안타깝게 여기신 거예요. 당시 주나라는 힘이 없었어요. 제후국이 천자 예법을 사용해도 제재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그 뜻을 잘 모르겠다고 대답을 했어요. 하지만 그 내용, 채제사의 내용을 잘 아는 자는 천하를 다스릴 때 마치 손바닥에 그 천하를 올려놓고 보듯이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의 손바닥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옛날 옛날 지혜의 마을에 축제가 열렸대요. 이 축제의 가장 큰 의식은 조상님들에게 드리는 푸른빛 물약 의식이었어요. 모두들 이 물약을 신비하게 여겼고 매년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행동을 했어요. 어느 날 한 아이가 마을 어른에게 물었어요. 왜 꼭 이 물약을 써야 해요? 진짜 무슨 뜻이 있는 건가요? 그 어른은 말했어요. 글쎄다. 나도 정확히는 몰라. 만약 정말 그 뜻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마치 손바닥을 펴서 보여주는 것처럼 정확하고 분명하게 설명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난 아직 그런 사람을 보지 못했어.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반에서 로봇 만들기 대회가 열렸어요. 친구들은 선생님이 나눠준 부품 상자를 받아들고 신나게 조립을 시작했지요. 그런데 조립 설명서가 너무 복잡해서 다들 부품만 보고 대충대충 비슷하게 조립을 했어요. 모양은 그럴싸하게 됐지만은 제대로 작동하진 않았겠죠. 그때 한 친구가 손을 들고 물었어요. 선생님, 이 부품들 도대체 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선생님은 웃으면서 말했어요. 사실 이 설명서를 완벽하게 이해한 사람이라면 마치 자기 손바닥을 펴 보이듯 누가 물어도 쉽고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겠지. 그런데 아직 아무도 그렇게 설명한 적은 없네. 공자님은 노나라에서 체제사를 지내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시면서 체제사의 내용을 묻자 잘 모른다고 대답을 하셨죠. 그 이유는 노나라에서 체제사를 지낼 수 없기 때문에 이 체제사의 내용을 알려줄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체제사는 주나라, 천자만이 지낼 수 있는데 노나라에서 그 형식만 들고 와서 제사를 지내봤자 그 제사는 진정성이 담긴 제사가 아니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한자입니다. 일, 목, 요, 연. 한, 일, 눈, 목, 밝을 료, 불탈 연. 한 번 보고도 분명히 안다. 잠깐 보고도 환하게 알 수 있음을 이루는 말입니다.